안녕하세요, 제로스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정보는 여태허인데요. 아, 지난 시즌에 제가 운우궁 좌여 때문에 재미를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도 허유가 들어가는 덱을 뭐 하나 티어 덱에 있는 거 중에 어, 구성이 맞는 거가 있으면 이제 그걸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어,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일 군을 일 군 전환을 아무 생각 없이 그 새로운 덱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신오도독 덱을 했다가 거의 뭐, 어, 전투에서 뭐 전보에서 거의 이기지 못한다고 봐야 되나요? 좀 등풍기 상대로 너무 약하다 보니까 전보가 올라갈 게 별로 없었고, 그래서 이제 운우궁 대신할 허유가 들어가는 덱 뭐 하나 짜가지고 이 군이나 키워야겠다 하고 어, 했는데 오늘 감태주랑 싸워서 이긴 정보가 있어서 요걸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즌은 역대급으로 제가 무계획으로 지금 시즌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역시 티어 덱에 있는 걸로 하면 전공은 좀 잘 벌 텐데, 아, 너무 시즌 오래 하다 보니까 너무 하던 덱 너무 지겨워가지고 좀 새로운 덱 하려다가 왕창 깨지고 있는 그런 시즌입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허유 덱은 평타를 많이 때려야 되기 때문에 이 기세 등등 들어가는 덱은 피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울타리를 같이 공략해서 덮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원치 않게 어, 이분은 저를 카운터를 친 건데 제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어? 기세 등등 있는데 이겼네 싶어가지고 어, 덱을 한번 올리, 올려드릴 거고, 이제 두 번째 궁보무, 아, 보물을 장만할 수 있게 돼서 허유를 기병 보물을 줄까 아니면 궁모신을 어, 쓰려면 궁병 보물을 하나 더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할까 지금 고민 중이고, 일단 어떻게 이겼나 보면 어우, 우리 여포가 일을 너무 잘했습니다. 안, 이러지 않았으면 아마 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턴, 이 턴에 아주 그냥 딜을 제대로 다 꽂아 넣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떻게 이겼는지.
거의 일 턴이랑 이 턴에 그냥 태사자랑 감령을 병신 만들어 놓은 수준인데? 근데 턴이 더 길게 간 거 보면은 그러면서 또 여포랑 태사자가 또 병력이 많이 상했어요. 생각보다. 기세등등 때문이겠죠. 기세등등이 누구한테 들어가느냐를 보면 될 것 같은데 태사자한테 안 들어갔으면 뭐 이긴 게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주유한 환영. 아, 아, 아직 호학 들고 있구나. 호학 빼야겠다. 아이고, 호학을 빼줘야 되는데. 어, 기세등등이 태사자한테 안 들어갔네요. 그래서 평타를 많이 때릴 수 있어서 이긴 것 같습니다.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솔선수범을 때려서 여포한테 오보를 발동시켰고 접근 제압을 걸어서 어, 통솔도 깎고 자기 감령한테 방어를 걸었네요. 이거 유린 줘야겠는데?
내 필살기를 보여주마.
그러고 보니까 어, 여포가 방어가 걸려 있어서 때려도 안 그랬고 천하무쌍을 걸어서 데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어, 태사자랑 그 일, 일기토를 뜨고 있죠 지금. 음, 태사자를 때리는데 주태가 계속 데미지 그 커버를 해주고 있고. 어, 극악무도가 잘 터지네요. 지금 통솔 깎기랑 허약이랑 해가지고 태사자가 지금 거의 빈, 일 턴에 빈사 상태가 됐습니다. 감령에 근데 그 병력이 굉장히 거의 피해를 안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상태고요. 솔선수범을 맞아서 어? 자기 주태한테 걸었나? 이거 체크를 잘 못했네요. 실시간으로 지금 보는 거라서. 접근 제압 걸어서 여포한테 보호를 걸었고, 어, 통솔을 굉장히 많이 깎아놨고 태사자 천하무쌍을 어? 설마 감령한테 걸었다고? <laughs> 천하무쌍을? 아, 보시면 이거 크리 뜨면 감령한테 미, 미친 딜 들어오거든요. 자, 혼란 걸렸습니다. 어, 그래도 그래도 일단 감령을 많이 패놓긴 했는데, 와, 감령의 평타들이 어, 주태한테 또 혼란을 걸어놓고 귀신의 힘 때려놓고, 이것만 보면 거의 여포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게 오 턴까지 갔었나요? 어, 오 턴까지 가는 바람에 이거 아슬아슬합니다. 삼 턴인데 여기서 여포가 감녕보단 빨리 동작하나? 어, 유리한 기회를 걸어서 주태한테 걸지만 이거 뭐 거의 허망는 효과 없을 거고, 이제 삼 턴이니까 비공재승이 걸리긴 하는데, 아이고, 어, 상대 태사자를 먼저 잡았, 잡긴 잡았네요. 적군 제압을 걸어서 여포 보호해주고 통솔 깎아주고 극악무도 때려서 안 끝나네. 이야, 씨, 주태가 진짜 파군?
내 필살기를 보여주마.
아, 허약 걸렸네요. 허유의 그, 너 근데 허유 뭐 버그니? 여기 왜 이렇게 오래 있니?
굴복한 자가 누구냐? 재주가 부족한 자신을 탓할 수밖에.
음, 주태까지 잡고 무슨 전부 다 때려서 잡았네요. <laughs> 전 원래 이 덱 피하려고 그랬습니다. 감태주 그 허유 덱은 원래 기세등등이라던가 이런 그 무장해제 덱을 하면 걸리면 평타를 때리는 비율이 너무 줄기 때문에 저는 피하려고 그랬는데, 어, 덮어주느라고 요렇게, 어, 원래는 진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게 풀 진급에 뭐 진급 상태 굉장히 좋잖아요. 반면에 저는 지금 허유가 보물도 오늘 이제 두 번째 보물 풀렸을 때 줄 거라서 기병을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상태였고, 여포는 그래도 풀 진급인데 나머지는 단무지급이어가지고 굉장히, 어, 진급 상태에서 밀리는 상태였는데 그래도 음, 준수하게 싸워줬네요. 하지만 기세등등이 있는 덱들도 피해야 되고, 이제는 또 상병벌모라는 게 나와서 여포가 너무 죽기 쉬워졌기 때문에 아, 피, 피해야, 피하면서 싸워야 되는, 그 컨트롤 해야 되는 덱들이 많아서 좀 까다로운 덱이긴 합니다. 근데 앞으로 이 그 여태허 전보가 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도 싸우는 거 보면 어느 정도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세 정보를 보자면 이제 허유덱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을 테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지난 시즌에 오누궁을 쓰면서 허유에 대한 자, 장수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그래서 보자면 일단 뭐, 뭐 장비에서는 감령 태사자 주태가 뭘 썼는지만 보면 될 것 같고, 딱히 주태가 뭐 지원갑을 쓴다던가 이러지, 이렇게까지는 안 했고, 극단적으로 자, 준비 턴에 항상 봐야 되는 건 이제 전법이죠. 허유의 전법이 몇 개씩 분배가 됐냐. 여섯, 감녕한테 여섯 개, 태사자한테 네 개, 주태한테 다섯 개 이렇게 됐는데, 일단 태사자한테 이제 기세등등이 안 들어갔어요. 기세등등이 여포랑 허유한테 들어가서 태사자가 영격이 프리로 풀려 있고, 그 다음에 여포 같은 경우는 천하무쌍을 걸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일반 공격을 그 무장해제를 무시하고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좋을 것 같고, 아, 영격 효과가 무효가 됐구나. 근데 뭐 어차피 무장해제 들어갔으니까 의미 없죠. 영격 못 때리죠 어차피. 천하무쌍을 때리면은 그때는 발동을 하는데, 자, 적군 제압을 걸어서 이제 여포한테 방어를 일단 걸어줬습니다. 이게 어, 태사자가 속도가 굉장히 높네요. 삼백십이고 제 태사자는 어, 단무지기 때문에 최대한 높인다고 높였는데도 속도에서 따라잡지 못해서 일단 어, 먼저 태사자한테 여포가 데미지 딜을 많이 받은 상태고, 천사백 딜, 어, 요렇게 허유가 또 천 딜 맞고 시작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태사자가 이 다음 턴에, 그러니까 태사자, 적태사자 다음으로 동작해가지고 누굴 이제 때리고 누굴, 어, 방어해줬나 봐야죠. 일단 감녕의 통솔이 백이 깎였고, 일단, 어, 적군 제압으로도 방어를 깎죠. 어, 적군 제압에, 어, 전법 발동해서 일반 공격으로, 어, 방어 이 회를 발동을 하고, 아, 감녕이, 감녕이 자기 방어를 발동을 했네요. 한 번 남았고, 이제 영 데미지가 떴겠죠. 그래서 영 데미지가 떴고, 적군 제압으로 여포가 이제 방어 이 회가 생겼고, 그러니까 감녕이 때리더라도 방어가 있으니까 그래도 여포가 되게 아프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감녕이 한 대 이제 벗겨져서 허점이 여섯 개가 분배가 됐었는데 다섯 개가 됐고, 음, 두 번째는 또 태사자를 공격해서 태사자가 허점이 네 개였는데 세 개가 됐네요.
그리고 이제 감령도 또 속도를 많이 줬네요. 감령도 이백팔이고 여포가 이백육입니다. 조금은, 조금은 속도로 장비를 더 세팅해 줘야겠네요. 저 감령보다는. 어, 그래서 천하무쌍이 또 다행히 일 턴에 발동을 해주는 바람에, 어, 그래서 보면 그래프에서 일, 이 턴에 굉장히 딜을 퍼부었거든요. 일, 구천이랑 일만을 퍼부어가지고 감령은 칠천 딜 맞았고 태사자는 육천 딜에 주태가 천 딜 맞았고, 이건 감령이랑 감령한테 때린 걸 주태가 같이 받아준 거죠. 데미지를 반감시켜 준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포가 천하무쌍 발동하면서 딜을 잘 퍼부어 주었기 때문에 이긴 것 같네요. 근데 이만큼 퍼줬, 퍼 부었는데도 오 턴까지 가서 그 병력 남은 거 보면 거의 빈사 상태가 된 거 보면 진짜 감령이 대단한 겁니다. 자, 그래서 귀신의 그 천하무쌍을 누구한테 걸었냐? 태사자한테 걸었기 때문에 태사자가 또 미친 듯이 또, 어, 감령의 방어를 엄청나게 걸어줬겠네요. 그러면 일단 딜은 태사자한테 준수하게 줘서 많이 주는데, 어, 허점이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허점이 깎일 거고, 어, 여포의 방어 횟수 다 깎였고, 이 상태에서 극악무도를 진짜 많이 발동을 시켜가지고 딜이 엄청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원래 한 이거보다 더 많이 받아야 되는데 주, 주태가 딜을 계속 받아주면서 태사자가 좀 견딘 것 같아요. 그래서 주태가 사백사십 맞고 뭐, 어, 여포가 사백오십구 잃었고, 어, 여기서 또 극악무도를 때리고 나서 허점의 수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 태사자가 허약이 발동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턴에 때릴 때 보면 이제 허점, 어, 허약이 발동됐기 때문에 데미지랑 이런 것들은 안 들어오겠지만 적군 제압이나 이런 기능성은 잘 발동을 할 거고요. 그래서 태사자 여포 결투 발동 다시 해서, 아유, 되게 기네요. 이게 서로 한 대씩 때리다 보니까 여섯 번의 전보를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포가 솔선수범한테 피해를 입었는데 영 데미지를 입었어요. 왜냐면 허, 허약이 걸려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태사자랑 싸웠는데.
그래서 또 이게 기세등등을 여포가 받았기 때문에 그 천하무쌍 때는 무시하지만 일반 그 공격을 하려고 할 때는 무장해제 효과를 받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태사자의 그 허점은 다 벗겨냈고, 그 다음에 허유가 또 무장해제가 걸렸기 때문에 또 허점을 벗-, 더 벗겨내지 못했을 거고요. 자, 그래서 태사자의 소-, 그 적태사자의 속도가 제일 빠르기 때문에 항상 적군 제압이랑 솔선수범은 맞고 시작을 하는 거죠. 어허, 여포의 무장해제 효과가 무효가 되네요. 솔선수범을 맞으니까. <laughs> 어, 그래. 어? 왜 무장해제가 무효가 되지? 뭐 이건 잘 일단 모르겠고, 아무튼 일반 공격을 맞아서 적군 제압을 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감령이 하니까 그나마 여포가 맞게 되더라도 좀 딜이 덜 들어갈 거고, 여포한테 일반 공격을 했지만 적군 제압 방어가 있어서 영 데미지가 들어갔죠. 여포가 피가 육천이나 따라 있는, 육천밖에 안 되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여포가 또 행동을 시작하게 되고, 천하무쌍은 액티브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 없는데 겁도 없이 여포가 감령한테 어, 결투를 발동시켰습니다. 감령이 이 크리티컬이 미친놈이라 일 대일 그 일반 공격 딜 한 대만 맞아도 크리티컬로 뜨면 엄청나게 데미지가 아프거든요. 근데 어, 방어 효과로 잘 견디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귀신의 힘으로 때려 눕히고 이제 칠천 어, 감, 어, 돌격 효과도 받고 뭐 이, 어, 사백사십이가 또 떨어졌네요. 회심이 발동을 해서 미친 딜이 또 들어갔습니다. 천칠백 딜이 들어갔고, 여포 감령이, 이게 천하무쌍이 발동해서 빨리 끝나면 볼점부가 별로 없는데 서로 때리다 보니까 이제 허, 이제 감령이랑 때리니까 이제 허점이 세 개 남았는데 요것만 빨리 터지면 이제 감령이 또 바보가 되는 거죠. 그 그래서 극악무도 터지고 뭐 이래서 감령이 이천 병력밖에 안 남습니다. 근데 이천 병력인데도 여포를 때리는데 이렇게 아파. 아, 여포도 병력이 별로 없구나. 천삼백 딜이 들어가요. 일반 평타 딜을 때리는데. 그래서 일반 공격을 맞고 어, 그걸 또 주태가 반감을 해주고, 아, 이건 주태를 때린 거네요. 그러면 이제 주태 허점 같은 것도 깎일 텐데, 예, 주태 허점 횟수도 굉장히 많이 깎였죠. 이 턴인, 이 턴에 거의 다 벗겨냈어요. 지금 이 정보를 다 왜 보냐면, 이 허점을 다 벗겨내면 또 추가로 발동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허점을 때리게 되면 횟수를 차감하고 상대의 무력, 지력, 통솔 속도를 깎습니다. 어, 시즌 그 허유 초반 덱이라 정보를 좀 자세하게 보고 있어요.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또 적태사자가 일, 속도가 일 순위이기 때문에 먼저 동작을 해서 자기의 감령한테 어, 적군 제압을 잘 걸어주겠죠. 그래서 솔선수범이 발동하고, 제가 지금 보려고 하는 건 우리가 때렸을 때 언제 허점을 다 그 벗겨내고 그 허망 그 효과가 발동하느냐, 요거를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주태도 이제 다 벗-, 벗겨내서 허약이 발동됐고, 그래서 감령이 또 파군 승리 이걸 했는데 극악무도의 혼란 효과를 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뭐야 하지만 태사자를 제대로 때렸고요. 아, 그리고 자기 아군을 잘 때렸, 아군도 때렸네요. 태사자를 감령이, 감령이 때려서 눕혔군요. 어, 자살골 넣고 감령이. 그리고 허유도 행동을 시작했는데 어, 무장해제 효과가 사라졌네요. 삼 턴이라서. 그래서 일반 공격을 때려서 어, 데미지를 짤디를 넣어줬고, 이제 주태 행동 턴에 뭐 별로 볼 게 없을 것 같고, 자, 여기서 태사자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 태사자가 제일 먼저 발동을 하겠죠. 그러면 이때부터는 그래도 여포가 좀 안심이 되는 게, 적군 제압이 여포한테 안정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 보호가 잘 되기 때문에 이제 감령이랑 주태가 남았는데, 주태 거는 허점이 다 벗겨졌고 감령께 어디서 벗겨졌느냐가 중요한데, 극악무도 전법 발동했고, 요렇게 되면은 이제 아, 사 턴에서 전부 다 벗겨졌네요. 그래서 감령이랑 주태랑 태사자는 죽었지만 태사자도 다 벗겨냈고 천하무쌍을 통해서, 그 다음에 허점 예비 효과가 사라지면서 보시면 이게 중요해요. 이제 허점이 다 터지고 나면 이십오 점 칠이 퍼센트인데 이게 허유의 지력의 영향을 받아서 더 많이 깎이거든요.
그래서 감령의 무력이 백십삼 점 사칠이나 감소를 해서, 어, 최종 무력이 이백삼십사가 되고, 어, 데미지를 주는 입장에서 또 많이 봐야 되는 게 이제 통솔이 얼마나 깎이냐인데, 통솔도 육십삼 점 오구가 깎이니까 이십육밖에 안 됩니다. 지금 통솔이. 지력은 영이고 뭐 주태의 지력도 영이고 요렇습니다. 지금 상태가 사 턴의 상태가. 그리고 추가로, 어, 아, 이 스탯 하락은 전부 허점을 다 터트렸을 때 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 턴에 전부 그 허점을 터트렸고, 그래서 감령이 이제 혼란에서 벗어나서 파군 승리를 때리네요. 근데 지금 허약이 걸려 있기 때문에 감령이 영 데미지가 들어갔고, 일망타진도 지금 허약이 들어있기 때문에 와, 요 천팔백밖에 안 되는데 요것만 때리면 끝나는데 요걸 그 마무리를 못합니다. 허약 때문에. 그래서 뭐 허유의 짤딜 슬쩍슬쩍 들어가서 오백칠십일이 됐고, 주태야 뭐 삼천구백이 남았지만 뭐 중요한 거 아니고, 그 다음에 오 턴에 태사자 턴 들어와서 지금 감령은 허약이 걸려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적군 제압으로 전법이 발동해서 또 다시 여포를 보호해주고, 주태가 병력이 거의 없네요. 지금 주태가 사망했고요. 그 다음에 감령은 여포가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길게 끌고 와서, 어, 졌는데, 아니, 이겼는데, 어, 길게 끌긴 했는데 거의 승부는 일 턴, 이 턴에 먼저 병력을 많이 상하게 해놨기 때문에 이긴 겁니다. 보시면 거의 일 턴, 이 턴에 해줬기 때문에, 여포가 해줬기 때문에 이걸 이긴 거지, 만약에 일 턴, 이 턴에 별 성과 없고 삼 턴째 병력 많이 깎인 상태에서 여포가 뭔가를 해줬다면 이렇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면 기세등등 때문에 오해황후의 이 허점 열다섯 개가 굉장히, 어, 늦게 그 터지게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기세등등이나 이런, 어, 무장해제 상태를 부여하는 덱들하고는 싸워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 좀 이번 시즌에 성적이 별로 안 좋아서 전보가 별로 올라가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예전 시즌에 오누궁으로 정말 재밌게 해가지고 그 오누궁 한 기억 때문에 재밌게 전보를 올렸었는데, 근데 요번 시즌에는 요거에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티어 덱에서 해준 그 전법 세팅이랑은 좀 달라요. 그리고 이건 또 이치경라의 신기도 써놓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이 덱으로 좀 더 써보다가 안 되면 뭐 금범군으로 이 호표기를 금범군으로 바꾸던가 뭐 나중에 창병이 너무 많다던가 이래서 그렇다면은 뭐 그렇게 쓸 예정입니다. 어, 오늘은 의외로 질 거라서 아 졌네 이러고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감태주를 잡아서 어, 정보를 올렸고, 앞으로는 요 덱 기준으로 전보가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주유덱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시즌에 제가 지는, 지난 시즌에 이 주육녀의 제 장황각이 많이 저지를 당하고 많이 지면서 이게 좋아 보여서 썼는데, 제 건 이제 단무지급이어서 그렇게 좋은 성과를 내진 않았, 못하고 있고, 그리고 초반에 등풍기가 너무 많고 상병 별모를 쓰는 등풍기, 그리고 그냥 등풍기한테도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신오도독 덱이 너무 안 좋은 면이 뭐냐면 좋은 전법을 너무 싸그리 다 들고 있어요. 뭐 군민 초선에 솔선 병무에 솔선 수범이죠. 병무상세는 뭐 크게 겹치는 덱이 없는데 솔선에 사별에 관우상처 같이 덱 몰빵을 굉장히 많아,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불만, 불만족스럽습니다. 써본 입장에서. 그래서 아마 이 덱은 그냥 어, 일 군으로 스타트를 끊을 덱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나올 시점이 등갑 덱들이 좀 출현하기 시작한다 싶으면 맞춰서 그 한 이 군이나 삼 군 정도 타이밍에 내는 덱이지 일 군으로는 절대 쓰지, 쓰시지 마세요. 정말 많이 실망했습니다. 어, 어, 뭐 오늘 주제는 이제 여태허였으니까 여태허 전보를 보내드렸고, 오랜만에 전보다 보니까 좀 지루하게 오래 올렸는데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어, 성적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영상도 좀 별로 잘 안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마치겠습니다. 좋은 오후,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기, 드셨길 바랍니다.